졸려 죽겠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도봉구 주민입니다. 네, 졸려 죽겠네요. 네, 알렉스 형의 또 노예로서 알렉스 형이 7 시리즈를 그거를 좀 뭐 저한테 좀 부탁을 해가지고 제가 알령 또 우리 바쁜 알령 요즘 또 골프 채널 열심히 하니라 <laughs> 바쁜 알령을 대신해서 제가 7 시리즈를 지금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. 와이프가 이제 C63을 타고 다니고 제가 주로 SLK 타고 다니는데 SLK가 타이어가 다 됐는데, 지금 날씨가 비가 엄청 많이 오거든요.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미치겠어요 지금. 타이어까지 막 다 되니까 와, 막 뒤에가 지금 막 춤을 추는데, 차가 춤을 추는데 미치겠네요. 막 고속도로에서 그 알죠? 터널 출구에서, 터널 출구랑 와 톨게이트 쪽에서 와 한 두 번 미끄러질 뻔했네요 차. 와. 아이, 타이어가 이제 딱 80일, 80 며칠 됐더라고요. 타이어 교체한 지. 타이어를 다 해먹어가지고. 아직 알령 주무시고 계시는 것 같던데. 이거 SLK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진짜 저 결혼만 안 했었으면은 지금 차 벌써 바꿨는데, 와이프한테 미안해가지고 SLK 바꾸자고 말도 못하겠어요 지금. 미쳐버리겠습니다 진짜. 이게 차가 저번에도 뭐 리뷰 때도 말씀드렸지만 차가 구린 게 아니라 저랑 안 맞아요 차가. 너무 안 맞아가지고, 그러니까 제 입맛하고 너무 안 맞아가지고 와 돌아버리겠네요 진짜 지금 이거. 와 부셔버리고 싶어가지고.
당신 부셔버릴 거야.
네, 요거 알령 7 시리즈 가지러 왔습니다. 너무 졸리네요. 왜 알령 차들 다 여기 있죠? 네. 오토바이도 있네요. 터보 S 부럽네요. 저 가야겠네요. 이제 본잔에 11시까지 가기로 했는데 네, 늦었습니다 지금. 처음 알렉스 형 7 시리즈 처음 사왔을 때보다 차가 정말 좋아졌어요. <laughs> 탈만하네요 이제 좀. 또 간만에 또 7 시리즈 타니까 또 좋네요. 아 좋다. 아 그치, 이런 날은 이렇게 비 오는 날은 또 이런 또 대형 플래그십이지 또. 아 너무 좋네요. 너무 편하네요. 7 시리즈를 받아서 이제 본잔에 이제 샵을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본자네 샵에 왔습니다. 근데 본자가 없어요. 본자 없는 본자 샵입니다. 예, 홍철 없는 홍철 팀처럼, 예, 본자는 지금 볼 일이 있어가지고, 예, 어디 갔습니다. 요거 이제 크롬 몰딩, 예, 요거 이제 크롬 몰딩을 요거랑 요거랑 요거 다 가릴 겁니다. 예, 요거랑 요것도 다 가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 원래는 실내에 우드도, 예, 우드 같은 경우도 이제 블랙 글로시로, 예, 다 wrapping을 할 예정이었는데, 여기랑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다 여기 우드로 되어 있는 부분을 다 이제 wrapping을 할 예정이었는데, 본자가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아쉽지만 실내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겉에 있는 이 크롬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밥 시킨 거예요? 아, 밥 시킨 거예요? 오늘 아, 밥 먹고 하려고요?
밥 먹고 이거 해야 되니까.
오늘 실내는 못할 것 같던데 겉에 크롬만, 예, 잘 좀 부탁드릴게요.
Treading on a thin line, hitting rock bottom. I need the strength to pull me up from the rubble, from the rubble, from the rubble, from the rubble, from the rubble.
네, 이런 거 몰딩 같은 거 띄다가 부러뜨려 본 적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아, 진짜? 전문가. 부러뜨려 본 적 있어요?
아, 저도 없죠.
2인자, 3인자. 네, 사장님은 부러뜨려 본 적 있나요? 이 사장님? 와, 이걸 이렇게 띄는구나. 이걸 아예 이렇게 띄어서 작업을 하는구나. 저는 그냥 또 위에 그냥 붙일 줄 알았는데. 와, 확실히 인원이 많으니까 되게 금방 되네요.
네, 훨씬 빨라요.
네, 진짜 빠르네요.
보강바에다가 이거 많이 하잖아요.
네.
이거 뭐 수염? <laughs> 뭐라고 해야 돼? 이걸 뭐라고 해야 돼요? 명칭을?
보강반대 수염이라고 하죠.
이런 거는 비싸요? 보통?
아니요. 네.
안 비싸요?
네.
한 얼마 정도 해요?
몇만 원 정도 할 텐데, 이거 얼마였지? 야, 우리 보강바 얼마였지? 3, 4만 원 받았나?
진짜?
응.
그밖에 안 한다고?
네.
와, 이거 진짜로? 솔직하게 말해서 나 이거 한 15에서 20만 원 할 줄 알았어.
보강바야?
나 솔직하게.
그럼 부자 돼요.
아, 그럼 부자 됐어 벌써?
그럼 부자 돼.
아, 진짜로? 이런 거 그릴 빼기 좀 어려울 줄 알고 나는.
그릴 빼긴 좀 까다롭긴 하죠. 네.
그쵸.
네.
이거 잘못하면은. 근데 이런 신차들은 괜찮은데 지금 여기 뒤에 있는 게 요거 F바디 7시리즈 요런 거 연식 한 10년 된 거는 뽑다가 잘못하면 부러지죠.
네. 네. 연식 좀 되면은, 네.
그쵸. 연식 좀 된 것들은 열도 제일 많이 받는 부위고 여기가.
네, 맞아요.
3만 원? 오, 되게 괜찮네. 이게 사이즈가 되게 길더라고요. 거의 한 3m 정도 되다 보니까 이거를 한 판으로 끊어서 랩핑을 하다 보니까 조금 이 부분이 오래 걸렸네요. 좋아요. 깔끔하네요, 차가. 라이트 이번에 복원도 하고 좋네요. 포스가 있다, 차가. 크롬을 딱 죽이니까. 여기도 크롬을 싹 다 하니까 확실히 포스가 있긴 있네요.
충격 이거 뭐 잡소리 완화하려고 이렇게 고무를 넣는데, 우리가 이제 고무를 벌려가지고 요 사이로 필름 넣는데 이제 차가 운행하면서 이렇게 뒤틀리면 필름을 뱉어내는 경우가 있어.
조금씩 씹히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구나.
그렇지. 그럴 수가 있겠어.
사장님, 이런 거 이거 얼마인가요? 우선 오늘은 좀 스케줄이 좀 꼬여가지고 원래는 실내도 했어야 되는데 실내를 못해서.
그러니까 지금 외부 크롬 죽이기만 한 것도 한 2시간, 2시간 반 이렇게 걸린 것 같아요.
네, 이게 왜냐면은 의외로 여기가 복병이었어.
이것도 지금 한 번에 쭉 길게 이어지고, 그 다음에 이것도 탈거가 안 돼.
그러니까.
그러니까 다 우리가 여기 손으로 하나하나 다 밀어 넣다 보니까 작업 시간이 사실 간단해 보이는데 시간이 진짜 오래 걸려요.
예. 그러니까 한 두세 시간 정도, 한 2시간 반, 3시간 정도 걸려가지고.
그래서 우리가 창문 몰딩만 하는데도 2시간 정도 걸리니까 이건
아, 오늘 실내를 못해서 오늘은 스케줄이 좀 꼬여서 아쉽지만 요거만 우선은 결제를 해 갈게요. 요거 얼마인가요?
금액은 보통 뭐 외부 이제 차마다 다르긴 한데 보통 뭐 창문 몰딩, 그 다음에 그릴, 그 다음에 이제 뭐 트렁크 쪽이나 범퍼 하단 이렇게 하게 되면 3, 40 정도?
네네.
40.
3, 40 정도? 요거는 그릴은 기존에 돼 있어가지고 그러면 요거는 한 얼마 정도 나올까?
요거는 하면 우리가 받는 건 한 35 정도?
35, 오, 35? 오, 괜찮다.
그 정도?
니네 금액 되게 의외로 싸다.
아, 그래? 사실 내가 너 유튜브 보고 오빠차 홍보했을 때 누가 아 여기 가게 비싸다고 해가지고 내가 좀 충격 먹었어.
아니, 야, 난, 야, 이 정도에 35면 이거 싼 거 아니야? 직원 4명이 달라붙어가지고 2시간 반 동안 했는데? 고생하셨습니다. 네, 오늘 35만원, 네, 제 돈은 아니지만 고생하셨어요. 네. 다음에 요거 실내 랩핑을 요거 다시 한번 사장님하고 맞춰가지고 실내 랩핑을 하러 올게요. 네. 하니까 이쁘긴 하네요, 확실히. 몰딩 이렇게 또 없애니까, 아, 이걸 왜 하지 하나 했는데, 하니까 또 괜찮네요. 와, 근데 하니까 사장님 되게 이뻐요, 차. 진짜 포스가 있다.
원래 이게 까만색 차는 이게 크롬이 더 돋보여가지고 확실히 크롬 죽이기 해놓으면 그 약간 블랙 포스 느낌 알잖아.
예, 예.
훨씬 나아. 아, 저거보다 훨씬 낫잖아. 봐봐. 이거는 창문 저렇게 실버 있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잖아.
그치. 근데 이거 약간 M5 느낌 난다. 이쁘다. 진짜 이쁘다, 이거. 예, 제가 오늘은 아쉽게 알령 거 이제 실내 랩핑까지 같이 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오늘은 네, 못했고요. 이제 차를 알령한테 반납하러 가야겠네요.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제가 알령의 친한 동생이지만 예, 노예입니다, 노예. 예.
저 좀 이따 뵙겠습니다. 알령네 주차장에 차를 뒀습니다. 네, 알렉스 형이 오늘은 촬영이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집에 안 계시는 것 같아요.
힘들었지만
선생님, 저 토닥토닥 좀 해주세요.
토닥토닥.
감사합니다.
여러분.
여러분들도 보다시피 제가 거의 노예가 아닐까, 예, 할 정도로 어쨌든 알렉스 형이 주문하신, 알렉스 형을 못 빼고 가는 게 아쉽지만 다음에 알렉스 형이랑
이라서 조금 짧게 떨어져서 bump and run을 올라가는 게 제일 좋긴 해요.
짧게. 좋다.
알렉스 형네 집에서 한번 요거 한번 원샷 하면서 그때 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요거 알렉스 형 7시리즈 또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